읽어주는 교과 다섯째 날 9월 25일 목요일, 인류와 함께 장막을 치신 예수님. 요한복음 1장 14절을 읽어보라. 이 구절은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성막과 어떻게 비교하고 있는가? 예수님의 성육신은 신비이자 구속받은 자들이 영원토록 연구할 특별한 학문이다. 사도 요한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같은 육신을 입으심으로써 우리와 함께 거하심을 직접 경험할 수 있게 나타내셨다고 말한다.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으로 가는 길에서 시내산 성막과 광야에서 함께 거하셨던 구약의 하나님의 임재를 재현하는 듯하다. 예수님은 성육신하신 동안 사람과 함께 거하셨다. 이 얼마나 헤아릴 수 없는 낮추심인가. 영원하신 하나님이 우리 중 한 사람으로서 우리에게 내려오셔서 당신이 참으로 임마누엘, 곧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확신시켜 주셨다. 마태복음 18장 20절에서 예수님은 두세 사람이 당신의 이름으로 모이면 당신도 그들 중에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셨다. 그리스도는 성령의 임재를 통해 당신의 백성과 함께 하신다. 그리스도께서는 제자들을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로 초대하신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계시록 3장 20절. 요한계시록 21장 1에서 3절을 읽어보라. 이 구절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는가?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올 것이다. 요한은 이렇게 선포한다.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다. 새 예루살렘에는 성전이 없다. 왜냐하면 도성 전체가 성전, 곧 하나님의 성소이기 때문이다. 도시의 길이와 너비, 높이는 성소의 지성소가 모든 면이 같은 정육면체 모양인 것처럼 모두 동일하다. 우리는 죄와 죽음과 고통이 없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영원토록 거하게 될 것이다. 교훈입니다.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오셔서 성막 광야에서 함께한 당신의 임재를 재현한다. 예수님은 성령을 통해 함께하며 새 예루살렘이 올 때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이다. 묵상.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적용. 우리가 어떻게 끝까지 견디는 법을 배울 수 있겠습니까? 그분 안에서 우리가 약속받은 것들을 보면서 생각해 보십시오. 영감의 교훈입니다. 인간 가운데 장막을 치심. 백성들이 광야에서 지루한 유랑 생활을 하는 동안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 그들과 함께 있었다. 이같이 그리스도께서도 우리 진영 가운데 당신의 성막을 세우셨다. 그가 사람의 장막 곁에 당신의 장막을 치신 것은 그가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우리를 당신의 거룩한 품성과 생애에 친숙하게 만드시기 위해서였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시대의 소망 23. 모든 제도와 약속을 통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분명하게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성령께서 믿는 자들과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세상 끝까지 함께 하시는 은혜가 마지막 때의 종들에게 충만히 임하게 하옵소서.